표고버섯 꼬마, 실속, 고급, 특, 건슬라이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표고버섯 꼬마, 실속, 고급 특, 건슬라이스 판매합니다. 표고버섯 꼬마, 실속, 고급, 특, 건슬라이스. 믿고 먹을 수 있는 무농약, GAP 인증 표고버섯입니다. 알앤디 센터를 운영하여 우수종균을 확보하여 누구보다 우수한 고품질의 버섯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판매가격, 파지 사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실속버섯 일 킬로그램 만 구천 원 무료 배송. 고급버섯 일 킬로그램 이만 이천 원 무료 배송. 특버섯 일 킬로그램 이만 삼천 원 무료 배송. 건슬라이스 백 그램 만 칠천 원 무료 배송. 건슬라이스 삼백 그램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 표고버섯 꼬마, 실속, 고급, 특, 건슬라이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